오늘은 어제 컴퓨존에서 택배가 도착해서 주식용 컴퓨터 조립을 의뢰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조립을 하러 나가봅니다. 다행히 오늘은 가족과 특별한 약속이 없어서 이렇게 나가보게 됩니다. 일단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주차장까지 내려가서 차를 타고 제 작업장으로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늘 강조하지만 이 단타 하실 때 주식용 컴퓨터 정말 중요합니다. 컴퓨터 사양은 단타, 특히 이렇게 데이 트레이딩 하고 scalping 하는 분들한테 상당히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. 음, 매우 짧은 시간에 주식을 사고 팔아야 되기 때문에 거래 속도와 정확성이 아주 중요합니다. 주식이란 전쟁터에서 무기는 아주 중요하겠죠. 그래서 어, 컴퓨터 맞추실 때 뭐 씨피유, 램, 에스에스디, 그래픽카드, 그리고 뭐 전력 안정성이라든지 이런 거 잘 고려해 가지고 컴퓨터를 맞춰 주셔야 됩니다. 음, 저, 참고로 저는 컴퓨터 매장하는 사람이 아닙니다. 어, 저, 용산에 컴퓨터 찾으러 온다고 물어보는 분도 계시는데 저 그냥 개인 트레이더입니다. 네, 다만 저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찾아볼 수 있는 뭐 주식용 컴퓨터 찾아보면은 뭐 정보들 많이 있죠. 그런데 사실 뭐 주식용 컴퓨터라고 해서 어떤 컴퓨터를 하나 조립해 놓고 이건 주식용, 이건 게임용 이렇게 이름을 붙여 놓으면은 주식용 컴퓨터니 게임용 컴퓨터니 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무슨 소음이 조용하다든지 뭐 엘이디 불빛이 멋지다든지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 예쁘기 때문에 영상에 많이 비춰지는데, 톡 까놓고 말해서 우리는 주식 트레이딩 하는 사람이잖아요. 예쁘고 나발이고 컴퓨터가 빨라가지고 에이치티에스 delay 없이 빨리 거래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. 지금 그게 중요하지, 뭐 예쁘게 만들려면은 뭐 어항 케이스에다가 수냉식 쿨러 멋지게 달아가지고 불빛 반짝반짝하게 얼마든지 맞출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. 음? 단타를 함에 있어서 중요한 거는 내 피 같은 돈이 느린 컴퓨터 때문에 손해를 보지 않아야 되잖아요. 그렇죠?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. 음, 저도 이십 대 때 피씨방 해봤기 때문에 컴퓨터 조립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? 그렇죠? 한 번 하면은 돈 아끼려고 직접 막 백 몇 대 내려가지고 알바생하고 같이 직접 다 조립을 합니다. 네. 그냥 돈 주고 맡기면은 그 한 대 조립하면은 뭐 삼만 원, 오만 원 뭐 이렇게 얼마 안 될 수 있지만은 뭐 백 대, 백팔십 대 이래 보세요. 예, 그게 <laughs> 직접 하면 아끼는 거니까 어쩔 수 없이 직접 하게 되잖아요. 그렇죠? 뭐 저도 얼마든지 금액대별로 오십만 원, 칠십만 원, 구십만 원, 백만 원 얼마든지 금액대별로 나눠 가지고 뭐 이건 주식용, 이건 게임용 이렇게 이름만 갖다 붙이면 되겠죠. 그런데 정말 주식용 컴퓨터를 찾는다라고 하면은 트레이딩 하실 때 에이치티에스의 delay가 없을 정도까지는 최소한 맞춰놔야 된다라는 겁니다. 대부분이 혼자서 트레이딩하고 자기가 보고 있는 화면이 다른 사람도 다 똑같은 속도로 보고 있을 거라고 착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우리가 보는 에이치티에스 delay가 있습니다. delay 때문에 영 점 몇 초만 해도 수호가를 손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. 스윙하는 분이라고 하면은 속도하고는 상관없잖아요. 스윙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냥 집에 굴러다니는 거 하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. 그런데 이 단타 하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최소한 에이치티에스의 delay가 발생하지 않을 컴퓨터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싶습니다. delay라고 하는 게 어떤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시는데, 예를 들어서 뭐 신호관리자에서 어떤 이벤트가 발생하면은 그 종목이나 어떤 창을 띄워라 이런 걸 할 때 그 컴퓨터가 느리잖아요. 그러면은 여러분의 에이치티에스에서 그 반응하는 속도도 느립니다. 당연히 다른 사람보다 늦게 판단하고 늦게 행동을 취하실 수밖에 없습니다. 아니면은 뭐 수급 몰렸던 종목 중에 이거 한번, 자, 전기도 피크타임에 최대치 전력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 그랬잖아요. 이 주식에서도 과부하가 걸릴 만한 상황, 가장 쉽게는 일단 장 초반이죠. 아홉 시 땡 하고 장이 열리면 어때요? 어마어마한 수급이 몰리면서 뭐 단 일 초 만에 뭐 체결 건수가 지금 몇 건이 발생을 하고 있나요? 보시면은 사 초, 오 초, 육 초, 칠 초 엄청 많죠. 단 일 분 만에 수백 건의 체결이 발생을 합니다. 어, 내 컴퓨터가 좀 delay 같은 게 있나 해보고 싶으시면은 체결 건수마다 해보면은 너무 많고, 이런 미니 체결창 있잖아요. 이런 데서 예를 들어 뭐 백만 원 이상 해놓고 백만 원 이상 뭐 체결이 발생하면은 어떤 사운드를 발생을 시켜라 라고 한번 여기서 체크를 한번 해놔 보십시오. 네. 그리고 이 에이치티에스의 과부하가 최대치로 걸리는 아홉 시 장 출발했을 때 이 체결마다 소리를 발생을 시키겠잖아요. 그렇죠? 보면은 여기 속도 이것처럼 어마어마하게 빨리 달립니다. 그러면은 잠깐 보시다가 거의 체결이 발생하지 않는 다른 종목으로 한번 바꿔보세요. 다른 종목으로. 그러면은 그 이전에 발생했던 이벤트들, 뭐 백만 원 이상 체결이 발생했을 때 소리가 하나씩 발생을 해라 라고 해놨을 텐데, 종목을 내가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컴퓨터 속도가 받쳐주질 못하기 때문에 그 이전에 고속으로 체결이 됐을 때 발생했던 사운드들이 내가 이미 다른 종목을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컴퓨터는 백그라운드에서 계속해서 돌리고 있어요. 컴퓨터가 느려가지고 이전 걸 다 처리를 못하니까 소리가 몇 분 동안 계속 난다든지, 어떤 거는 아예 다운이 돼가지고 몇십 분이 지나도 계속 사운드를 울려댑니다. 어떤 컴퓨터는 이 속도를 따라가질 못해요. 아까처럼 고속으로 체결이 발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떤 이벤트에 뭐 사운드를 발생시켜라 설정을 해놨잖아요. 그런데 컴퓨터가 이 체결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사운드를 출력시켜 주지도 못해요. 그런 컴퓨터도 있습니다. 뭐 이거는 방금 말씀드린 것들이 여러분의 컴퓨터가 delay가 있다라는 겁니다. 좋은 컴퓨터, 에이치티에스에 delay가 없는 사양의 컴퓨터를 쓰잖아요. 방금 제가 말씀드린 현상이 없거나 아니면은 그 영향이 최소화 됩니다. 음, 우리가 국세청이나 기상청에서 쓰는 그런 슈퍼컴퓨터를 쓰자라는 건 아니잖아요. 최소한 에이치티에스에 delay 없는 컴퓨터는 써야 단타하는데 우리 피 같은 돈 잃지 않는다라는 거죠. 음, 일단은 컴퓨터라고 하는 내 무기가 다른 사람한테 뒤처지지는 않아야 똑같은 기법을 써도 손해보지 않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름만 주식용 컴퓨터, 무늬만 주식용 컴퓨터, 그거는 사실 주식용 컴퓨터라고 얘기할 수가 없죠. 네, 주식을 하려고 하면은 그 중에서도 최소한 단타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내 컴퓨터에 에이치티에스 delay는 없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게 바로 주식용 컴퓨터라는 겁니다. 저는 제 얘기는. 그래서 아, 여기는 제 작업장이고요. 컴퓨터 조립할 때 여기에서 조립을 합니다. 좀 지저분하죠. 청소를 하고 찍어야 되는데 뭐 이게 원래 제 모습이니까 뭐 <laughs> 있는 그대로 보여드려야죠. 그렇죠? 소음이 안 나서 조용하니 뭐 엘이디 불빛이 변하고 예쁘다느니 그런 거 아무 쓰잘데기 없잖아요. 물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뭐 요즘 기본적으로 다 팬에 엘이디 붙어 나옵니다. 다 조용하고요. 옛날처럼 시끄럽지 않습니다. 컴퓨터. 그렇죠? 심미감에 관련된 것들은 다 기본적인 거고요. 정말 주식용 컴퓨터 찾는다라고 하면은 최소한 에이치티에스 delay 없는 컴퓨터를 꼭 쓰시길 바랍니다. 음, 제가 얼마나 많은 컴퓨터를 조립을 해봤을까요? 낮은 레벨부터 고사양 컴퓨터까지 정말 많은 컴퓨터를 조립을 해봤고 거기에서 에이치티에스를 돌려봤고, 저는 컴퓨터 판매업자가 아니라 이 트레이딩을 하는, 트레이딩이 메인인 사람이다 보니까 내 피 같은 돈을 잃지 않아야 되잖아요. 얼마나 거기에 혈안이 되어 있고 꼼꼼하게 체크를 했을까요? 그래서 저는 그런 에이치티에스 delay 없는 사양의 컴퓨터 스펙을 알고 있고, 이것도 컴퓨터도 일정 그 이상 넘어가면은 의미가 없어요. 똑같아요. 그래서 에이치티에스 delay는 없으면서 또 가격은 최소, 또 가성비는 좋아야 되잖아요. 그렇죠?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사야 되니까 벌크 제품 씁니다. 벌크 제품도 똑같아요. 음, 아무 이상 없고 고장나면 컴퓨전에서 삼 년 동안 에이에스 보장해 주고 있어요. 그러면 그런 그 스펙은 어떻게 되느냐? 제가 여러 대의 컴퓨터를 맞춰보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, 그리고 실제 트레이딩에서 써먹어보면서 지금 현 시점에서 가장 최적화된 스펙 정보입니다. 또 그 정보는 그냥 오픈해도 또 욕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냥 궁금하신 분에게 작으나마 치킨값에 후원금을 받고 궁금하신 분한테는 알려드리고 있고, 또 피씨 조립을 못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계시더라고요. 음, 그래서 조립이 또 필요하다 그러면은 이렇게 주말이나 남는 시간에 뭐 늘 밥 먹듯 하던 게 조립이었으니까 필요하시면은 조립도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음. 궁금하신 분은 이 영상에 고정 댓글로 블로그 주소 하나 남겨 놓겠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주말 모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